네.
아, 모델 Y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오, 브레이크 안 밟아도 돼?
어?
안 밟아도 돼?
그치, 안 밟아도 되지.
오, 오.
알아서 되지. 잠깐만.
와, 지금 핸들도 안 잡고 있고 페달도 안, 잡, 안 밟고 있습니다. 와, 자동으로 썼구나. 이게.
고속도로에선 쓸만한데 얘가 이제 맞춰놓은 속도로 달리니까.
어,
근데 이런 데는 이제 안전 속도로 가기 때문에 별로 안 써.
아, 어, 어, 순간 가속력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때 한 번씩 잡아주고. 어, 잠깐만.
어, 어, 음, 네.
어, 요걸 가면 된다. 여기서 좌회전. 여기가 슈퍼차저.
자, 지금 이제 충전 슈퍼차저가 되는 충전소로 가고 있습니다.
어. 음. 음. 다 왔어요.
와,
여기 이제 지하 오 층에 슈퍼차저가 있습니다.
예. 와, 충전하는 모습도 한번 같이.
음.
이 전기차도 일반 세차장, 자동 세차장 갈 수 있어?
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는데, 아니, 가는 편이긴 한데, 그냥 나는 손세차 하는 거 좋아해서, 응.
어, 근데 안 가지? <laughs> 안 가지? 어, 어, 야, 어, 그래, 그럼.
세차 모드라고 따로 있어서. 어, 여기 비보야.
이거야?
어, 가도 돼.
아,
가도 되고, 여기 지하 내려가기가 좀 지랄 같긴 한데, 한번 너 할 수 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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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볼게.
어. 여기서 삥 돌고 저기로 들어가면 돼.
어, 음.
삥 돌아. 어, 야, 왜 이렇게 달라붙냐?
왜?
아니, 뭐, 여기 계지? 뭐, 네가 알아서 하겠지. 저기 들어가.
아, 여기?
어, 저기.
아, 오.
여기 들어가서, 여기 좀 좁긴 하거든?
음. 어, 네, 조심하자.
어, 한번 해봐. 어, 지하 오 층까지 내려가면 돼.
어, 여기가 슈퍼차저.
응.
지금?
그렇지. 어이구, 잘하네. 여기 새, 새 건물인데 이렇게 좁게 해놨어?
왜 이렇게 좁아, 여기?
그러니까 내 말이, 씨. 나 이제 익숙하긴 한데, 여기 힐 많이 긁어먹더라.
어, 좁긴 좁다.
응, 여기가 이제 난코스. 여기가 제일 무서운데.
음.
여기만 건너면 돼. 여기 많이 긁어. 그렇지. 잘하네.
어.
여기서 오른쪽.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느린 거? 여기가 슈퍼차저야.
슈퍼차저?
세 개밖에 없어. 여기다 대봐.
오, 그렇네. 어. 가운데다 해도 돼? 자, 슈퍼차저 할 수 있는 주차장에 왔습니다. 옆에 또 한 대의 테슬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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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하면 빼봐.
어, 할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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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어, 어, 빼. 요걸 눌러봐.
응?
여기 앞에서 눌러. 꾹. 어, 어, 잠깐만. 이게 누르면 이게 열리거든?
어. 오.
어, 이렇게 열려. 그럼 갖다 꽂으면 돼.
그냥 꽂으면.
어, 그럼 충전이 되는 거야.
오. 아, 진짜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어.
와.
뭐 계기?
충전할 동안 영화를 볼게요.
아, 보통 충전할 때 이렇게 영화 보고 기다리는 거야?
그치.
옆에 차도 보니까 충전기 꽂고 안에 들어가시던데, 어, 그렇구나.
그치, 뭐 거의 뭐 비슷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자동차
와, 이, 이것도 핸드폰처럼 게임을 어플식으로 다운받아서 하는 거야?
어 여기 테슬라에서 게임을 업데이트 할 때 보내줘.
진짜?
그러니까 전선 전산으로 보내줘.
와, 이 테슬라 회사에서?
응.
어, 아, 이렇게 충전할 때 하라고 이런, 어,
하라고. 뭐 그런 것 같아. 조이스틱 있으면 조이스틱도 할 수 있고.
어, 와, 어.
이렇게 게임할 수 있는 넌 여기서 하고 난 여기서 하고.
자, 지금 테슬라 충전 중에 슈퍼차저 중에 친구와 게임을 <laughs> 해보겠습니다.
골라서 맵은 제일 쉬운 걸로 하면 돼.
음.
넌 이걸로만 하면 되고.
어, 어. 오, 오, 오. 아이템은 어떻게 써? 아, 여기 있구나.
눌러, 누르면 돼.
어.
터치.
어느 정도 충전이 된 것 같은데요. 한번 충전기를 뽑아보겠습니다. 뽑으면 되나?
응. 눌러. 어.
눌러서 뽑아.
어.
오, 오, 색깔이 바뀌었습니다.
눌러, 눌러봐. 아, 됐어, 됐어, 됐어.
오. 민영, 아까 지금 십 분 정도 충전하는데 지금 이 정도 찬 거야?
그치.
아까 이백오십 킬로미터였나?
어, 모르겠어. 난 그 정도 된 것 같아.
어, 어?
자, 꽉 잡아.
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밟아도 부담이 없는 게, 이 기름이었으면 이제, 어우, 기름값 어떡해 이럴 텐데, 뭐 별로 그런 부담이 없이.
어, 어,
업그레이드가 되고 나서 깜빡이를 켜면 여기 이제 오른쪽 왼쪽 화면이, 화면이 나오는데, 이게 근데 어, 별로 안 보는 것 같아요.
어, 와, 좋다. 왜?
여기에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아래 나와가지고, 예, 예, 별로, 예, 계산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네. 왜 여기 만들었지? 이, 이건 좀 개선해야 될 것 같은데?
엄청 불편해.
어, 이거 사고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다.
어,
여기 있는 게 차라리 또 시인성이 좋지.
그렇죠.
어. 자, 안녕하세요. 자, 쌤프렌즈입니다. 자, 오늘은 제 옆에 있는 친구인데요. 지금 이제 일곱 시가 돼서 친구의 회사 사무실이 마감을 하고, 어, 사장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막 약속을 잡지 않고 이렇게 무대 보러 왔는데 친구가 이렇게 흔쾌히, 어, 인터뷰에 응해줬고요. 어, 테슬라 모델 Y 오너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혹시 내연기관 차를 차, 타고 계시다가 이제 전기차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고, 자, 우리 김 사장으로 하겠습니다. 네, 김 사장님 한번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모든 구매의 중심 올센이라는 그 유통회사를 어, 운영하고 있고요. 김민영이라고 합니다.
지금 모델 Y를 운행한 지 한 어느 정도 되셨죠?
어, 지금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김 사장님이 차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여러 차종을 많이 거쳤다고 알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총 타셨던 차량이 명을 여쭤봐도 될까요?
타봤던 차는 많은데 제가 운영했던 차는 뭐 모델 쓰리, 최근에 모델 쓰리에서 Y로 바꾼 게 제일 크고요.
네. 네.
그 전에가 이제 내연기관은 팰리세이드 타다가 넘어왔죠.
아, 그쵸. 팰리세이드도 이렇게 구입하신 지 얼마 안 되셔서 이렇게 바꾸신 걸로 알고 있어요.
차다가 바꾸는 주기가 한 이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이 년 정도 타고 예, 바꾼 것 같아요.
아, 그럼 팰리세이드도 이 년 운행하셨나요?
예.
어, 그 팰리세이드 어떠셨어요?
가성비 최고의 차라고 예, 정말 만족하면서 잘 탄 것 같아요.
어, 삼 점 팔 가솔린 모델이셨죠?
아니 아니요. 디젤 이 점 육 디젤 탔었고요.
아, 이 점 이 디젤이요? 어,
유지비도 안 들고 그 가격대에는 최고의 차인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팰리세이드에서 테슬라도 지금 모델을 두 개 모델을 타보신 거죠?
그쵸. 처음에 모델 쓰리를 탔다가 제가 어차피 뭐 유통하고 납품도 할 때도 있으니까 이제 그 차를 타고 이제 납품하려고 보니까 너무 차가 작은 거예요.
네.
차 크기가 이렇게 보면 한 아반떼?
네. 어,
아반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고 나서 너무 재밌게 타다가 너무 사이즈 때문에 바꾼 거죠.
아,
다 마음에 들었는데 사이즈 때문에 바꾼 거고.
그 모델 S를 한 어느 정도 운행하셨죠?
모델 S도 똑같습니다. 한 육 개월 정도 됐죠.
육 개월.
네.
그리고 지금 모델 Y로 바꾸신 지 한 육 개월.
예, 육 개월 됐어요.
그러면은 육 개월 정도 실제로 운행을 하셨으면 그 차에 대한 장점과 단점은 충분히 파악이 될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그러니까 내연기관 차에서 전기차의 카테고리, 이제 테슬라의 두 개 모델을 운영하셨는데 그거의 차이점과 또 모델 S와 Y의 차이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모델 쓰리에서 Y는 사이즈 변경밖에 없는 것 같고요.
네.
그러면서 근데 사이즈가 커지니까 제가 어차피 큰 차를 좀 좋아해서 저한테 맞는 것 같고 Y가.
네.
근데 전기차의 단점은 충전이 조금 불편한데 제가 어차피 사무실이 광명에 있기 때문에 광명 슈퍼차저가 있어요.
네.
최근에 생겨서 뭐 충전하는데 영에서 삼백 킬로미터 충전하는데 음, 이십오 분 정도면 충전이 되고 가격도 육천 원 정도면 할 수 있어서 그런 뭐 거리가 좀 있는 분이라면 굉장한 메리트가 있죠.
어, 네. 음.
전기차는.
어, 일단은 유지비나 지금 충전 비용, 예, 우리 내연기관차에서는 유류 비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근데 그게 작은 게 단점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에 대한 접근이 어려운 게 일단은 초기 구매 자금이라든지 이런 게 좀 비싸다는 인식이 있어요, 아직은.
맞아요.
그러면 그 차량 가격을 감내하고 또 유지비로 이게 정- 그 충전 비용이 적다라는 게 이게 상쇄될 수 있을 건가라는 의문이 들거든요.
음, 맞아요.
굳이 이런 가성비를 따진다면 솔직히 다른 선택지들도 많잖아요.
어, 맞아요. 어, 맞아요. 그 생각 한 번 해봤는데, 근데 모델 쓰리 타면서 그 이제 전기차만의 토크를 한 번에 쓸 수 있는 그런 가속력을 한번 보고 나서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음. 어,
그래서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또 차가 조용한 거 그것도 재밌고 그리고 뭐, 뭐 저는 내연기관 탈 때 엔진 오일이라든지 이런 거 가는데 이런 거 뭐 그런 거 갈 필요도 없고 그런 게 좋아요.
어, 네. 제가 이따가 내려가서 이제 차를 실제로 볼 거지만, 어, 김 사장님 차를 뒷좌석에서 타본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정말 일반인 입장에서 제가 전기차에 대한 전혀 없는 지식으로 그냥 탑승한 상태인데 정말 조용했고요. 그리고 그 전기차는 힘이 없을 거다라는 제 편견이 있었어요. 근데 그 편견이 김 사장님 차를 타고 나서 완전히 깨졌거든요. 근데 그때 일부러 저에게 보여주려고 이거 가속을 일부러.
그렇죠. 한번 보여주려고.
아,
사람들이 전기차 타면 왜 벌써 타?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그럴 때 그냥 한 번씩 보여줘요.
네. 어, 어, 김 사장님이 이 년 주기로 보통은 차를 변경하셨는데 지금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이제 테슬라 모델을 타셨잖아요.
운전대 맡길 때도 있고.
다음에 만약에 차를 바꾸실 때 혹시 계속 전기차를 타실 생각이신지 아니면 이제는 다시 이제 내연기관으로 돌아올 건지 그건 아직 미정이신가요?
음. 아니요, 계속 전기차 탈 것 같아요. 그 다음도 전기차 탈 것 같고.
어,
근데 내연기관 한 대 갖고 싶다면 그냥 뭐 포르쉐 구일일 정도 한 대.
<laughs> 아, 원래 어, 저도 이렇게 차에 대해서는 김 사장님이 뭐 특별히 차를 그렇게 아끼는 것 같진 않았어요. 제가 봤을 때는 막 뭐 보통 이런 고가의 차량을 친구한테 태워준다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야 조심해서 타라, 이거 더러워지지 않게 타라. 근데 그냥 문도 확 닫고 그냥 야 타, 어차피 타는 용도고 이렇게 신경 안 쓰는 것 같은데 그게 가식인가요? 아니면 실제로 어, 네.
어, 진짜요. 진짜. 근데 왜냐면 차는 소모품이지 차가 어, 우선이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어, 네.
그럼 차는 소모품이잖아요. 어차피 차 바꾸시잖아요. 좀 이따.
보통 이제 예전의 차량은 이제 키로 했지만 이제 요즘에 이제 스마트 키로 하잖아요. 그 테슬라 차량도 이게 뭐 시동 on off는 이거 스마트 키 방식인가요?
어, 블루- 핸드폰에 블루투스로 키를 대신할 수가 있고요.
예.
그 제공되는 카드 키가 따로 있어요.
아,
근데 거의 오너들은 안 들고 다니고 거의 핸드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이제 키 대용으로 쓸 수가 있죠.
어, 그러면 만약에 제가 김 사장님 차를 좀 빌려서 탄다고 하면 키가 없는 상태에서는 핸드폰을 빌려서 시동을 걸 수밖에 없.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고 제가 키, 카드 키를 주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등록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아, 네. 아, 그렇구나.
네, 그렇게 해서 쓸 수 있어요.
어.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신 뭐 유지비라든지 그리고 뭐 가속력, 조용함, 정숙성 이런 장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물론 단점 아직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지금 여기가 김 사장님 사, 사무실 주변은 슈퍼차저가 있지만 보통 서울에서 예를 들어서 부산까지 간다고 했을 때 그런 충전이나 그런 압박 스트레스는 아직은 있는 거죠.
음, 맞아요. 저도 주말에 이제 부산을 가는데 어, 조금 스트레스가 있어요.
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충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아직 불편한, 이 차가 공식적으로 한 오백 킬로미터 간다고 나왔는데 그렇게까지 못 갈 것 같고요.
어,
제가 보기에는 예, 그래서 아직 충전 인프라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네. 음, 혹시 이제 이제 좋은 차량을 타면은 그 하차감이라고 하잖아요. 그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라든지 어떠세요? 예전에 팰리세이드 타셨을 때랑 뭐 모델 쓰리, 모델 Y 타셨을 때 뭐 차이점이나 이런 거 느끼신 적이 있나요?
어, 저희 동네는 아직 전기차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가 많이 물어보시는 분도 있고 많이 쳐다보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뭔, 이 자동차도 같은 차종을 소유한 사람들끼리 커뮤니티가 있잖아요.
예, 아직까지는.
뭐 카페라든지 동호회 활동.
음.
전기차 테슬라도 오너들끼리 뭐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나 그런 커뮤니티가 존재하나요?
어, 카페가 있긴 해서 가입은 했는데 저는 뭐 그런데 그 글만 읽는 뭐 그런 부류고 뭐 참석하거나 대화는 하지 않아요.
예. 네. 아, 그렇구나.
그냥 조용히 타고 있어요. 어,
<laughs> 원래 이렇게 또 제 주변에 전기차 오너도 없어요, 사실 주변에. 근데 이렇게 있으니까 어, 물어보고 싶은 것도 많았고, 사실 전기차라는 게 쉽게 아직은 대중들이 접할 수 많이 이제 양산화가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이런 저가, 저도 일반인으로서 이런 충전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쉽게 좀 이렇게 다가가기가 어려운 게 있어요, 사실.
맞아요.
어, 근데 앞으로의 이런 전기차 시장이라든지 전기차가 이렇게 이 시장을 지배하는 어, 뭐라,
당연히 늘어나죠. 차가 전기차로 더 바뀔 거고 그런 걱정인 게 이제 충전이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저희 아파트만 보겨, 보더라도 전에는 전기차가 저밖에 없었거든요.
예.
근데 이제 한 대씩 보이기 시작해서 충전을 맨날 했었는데 요즘은 또 못하고 있어요.
예.
그런 거 보면 어 이게 좀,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지금.
아, 그러면 충전하실 때 시간이 아까 뭐 한 삼십 분,
아, 그건 슈퍼차저. 브이쓰리 슈퍼차저 최근 거는 그렇고요.
예.
집에서 이백이십로 충전할 때는 한 열일곱 시간에서 스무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 완충하려면.
네.
근데 대부분 그렇게는 안 하고 어느 정도 슈퍼차저로 한 이백 정도 킬로, 이백 킬로 정도 충전해놓고 나머지 집에서 하는 편?
네. 어, 어.
네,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또 궁금한 게 전기차에 대한 국가적인 혜택들이 좀 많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번에도 김 사장님 차를 타고 갔을 때 공영주차장에 뭐 무료 혜택이라든지 그런 혜택에 대해서도 좀 짚고 넘어가죠.
음. 공영주차장은 대부분 뭐 오십 퍼센트 할인은 기본인 것 같고요.
네.
뭐 어떤 데는 두 시간 무료인 데도 있는 걸로 저도 전에 그랬었고, 뭐 톨비, 톨비 오십 퍼센트 아직까지는 그렇고요.
음.
그리고 제일 큰 게 뭐 그 정도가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아, 뭐 톨게이트 비용이라든지 주차, 공영주차장 혜택, 뭐 세금 혜택.
응. 네, 그거랑 세금 혜택. 세금도 십삼만 원인가 십사만 원 내는 것 같아요.
아, 자동차세를요?
네.
굉장히 그 차량 가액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랑 어, 그 정도.
어, 자, 정리하면 그 전기차를 지금 이제 일 년 가까이 이제 운행을 하셨습니다. 모델은 두 가지 모델인데 모델 쓰리 모델, 모델 Y 모델. 일 년을 이제 실제로 주행을 하고 뭐 충전도 하시고 이렇게 생활을 하셨는데, 뭐 장점은 다 아시다시피 이런 유지비, 어, 이런 유류비로 할 수 있는 그런 충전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고, 그 전기차에 대한 혜택들, 뭐 톨게이트, 주차비 이런 혜택이 있고, 하차감도 아직은 전기차가 보편화됐지만 그렇게 대중화된 게 아니라 뭐 여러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고, 차후에 차를 변경하더라도 내연기관으로 돌아가실 생각은 없다. 어, 다른 전기차를, 어, 구매해서 계속 전기차를 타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준비한 인터뷰인데도 이렇게 흔쾌히 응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여기 이제 아까 잠시 소개를 해주셨는데 모든 구매의 중심 올센이라는 회사입니다. 여기는 광명, 어, 테크노파크에 위치한 회사고요. 뭐 간단하게 뭐 혹시라도 이렇게, 어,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말씀해 주셔서 어떤 물건을 유통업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물건을 유통하고 어,
음, 어, 기본적으로 건설 용품, 안전, 소방, 또 선박 크게, 그리고 펌프, 밸브, 뭐 요 정도 유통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이버에 올센이라고 검색하시면 어, 이렇게 네이버 스토어로 해서 나오고요. 어, 그리고 지금 제가 방문하기 전에 어, 미국에서도 이렇게 구매를 하시고 또 거래를 하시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믿고 거래하셔도 될 것 같고, 어, 앞으로 또 이런 사-, 젊은 청년 사업가잖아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또 제 채널에서 다양한 직업들에 대해서 이렇게 인터뷰하고, 어, 그 직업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런 재생 목록이 있는데 차후에 조금 더 성장하고 발전되면 저와의 이런 인터뷰도 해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자, 너무 감사합니다, 김 사장님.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